안녕하세요. 미래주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학교에 지하 일 층에 기계실이 있는데 산업안전센터에서 점검을 받았는데 위험하다고 뚜껑을 설치를 해달라 그래서 오늘 설치를 해 보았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맨홀이 있는데 위험하다고 뚜껑으로 덮어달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 덮고 있는 중입니다. 반대편 뚜껑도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오늘 학교에서 의뢰한 맨홀 뚜껑을 이렇게 아침에 시공해 보았습니다. 이러면 위험이 확 줄어들겠죠. 다음에 기계실에, 기계실의 출입구 쪽에 이런 턱걸이가 있는데 들어오시다가, 어, 넘어진다고 해서 뚜껑을 시공해 주었습니다. 다른 학교에서도 위험성이 평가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산업안전센터에서 점검을 받으시고 저희 미래주방에 의뢰하시면 예쁘게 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끝.